안녕하세요, 악마친구들.
악마.
선생님,
오늘 한번 우리가 좀비고를 해보는 거예요.
우선 사회생활.
여러분, 좀비고에서는 악마 천사 닉네임으로 하지 않고 다른 닉네임으로 하였습니다.
우선 업성팩을 뽑아볼게요. 오,
아니, 여러분, 저 연선우 31이
오, 대박.
오, 대박이네요.
저는 와, 까야지.
와, 귀엽다. 네, 여러분.
아, 꾸미기 영짤
신초 많이 많이 걸어주세요. 저희 좀 이따 미네랄 모아서 닉 맞출래요?
좋아요. 홍산화 스킨으로 가겠습니다.
헤드를 연선은 좀 그러니까.
악마님은 삐짠으로 하셨네요.
네.
삐짜.
아, 뭐로 하죠? 여러분, 히어로 이면지로 할까요? 스피드위 이면지로 할까요?
키어루.
히어로요?
메가본버 있는 거.
메가본버요. 알겠습니다. 먹어도 되나요?
네.
천사님도 하나 드시겠습니다.
네, 캔디오미 주세요.
이어 뭐? 이건 제가 먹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 역시 한 번에 먹어야 제맛이지, 사탕은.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방 만드세요.
에피선 갈게요.
네.
한 명 들어오셨다. 44렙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악마님. 고기 멍멍이에요.
저의 임금 부캐입니다.
메가본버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거
와!
여러분, 이거 부캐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제 본캐 레벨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29렙입니다.
오.
천사님의 부캐는 몇 렙인가요? 본캐요.
죄송한데 이게 본캐인데.
맞다? 잘 만들어오네요. 안녕하세요. 피자고요. 오늘도 화이팅! 나가지 마라.
그냥 우리가 들어가죠.
네.
우리 밑으로.
음료수 두 개. 맛있었어요. 시작해요.
아, 저 채워야지.
아, 맞다.
히어로즈 2. 이따님 어디 가셨어요?
전 히어로즈 안 합니다. 아니. 그치.
용사님이네. 전 채워할게요.
메딕은 저 하나면 충분합니다. 라고 했는데 과연 진짜일까요? 아닐까요? 곧 있으면 공개가 됩니다. 오, 저보다 레벨. 오, 진짜 저만 메딕이네요? <laughs> 우리 아가 잘 자고 있다.
고고고! 네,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메가
안 보여요.
메가 헛? <laughs> 저의 실력은 아주 못하는 실력입니다.
와우.
고마워요.
방금 제 실력 보셨죠?
천사님이 뭔데요?
꽥! 헷! 저 다크소설이요. 실력 보셨죠? 예?
못하는 실력이죠?
네, 정답이에요.
아, 그럼 해드릴게요.
아, 파면할 거 그랬나.
저를 아무도 찍는 사람은 없고. 네, 남편님. 나는야, 똥이. 천사님 어디 계세요?
꽥!
어머나.
돌진하다가 사망.
내가 이제 돌진할까? <laughs> 다 죽어요, 다 죽어. 호로로로로. 저는 어제 돌진하다 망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처럼. 네. 처음으로 한번 죽으니까 뭐 괜찮은 거죠? 그런 거죠? 저기요? 말이 없으시죠?
집중하고 있으니 죄송합니다. 깍!
다 죽어, 다 죽어. 저분도 살려야 되고, 이쪽 분도 살려야 되고.
그러니까 메딕은 두 명이 제일 좋아요.
근데 왜 전 확성기로 말한 적이 없는데.
다 살려, 다 살려. 나도 살려.
아니! 아까 쏘쏘리님! 이 누구라고요?
천사님.
나가세요. 저희 1대1 모두 하시죠.
들어오세요. 싫어요.
한 판만요, 한 판만요, 한 판만.
들어오세요. 싫어요.
What the...
들어오세요.
그러면 광장을 가보겠습니다. 스킨 예쁜 거 하고 오세요.
이거 3개밖에 없는데 말입니다.
어디요?
이거랑 그 기본 스킨 2개 그거밖에 없지 말입니다요.
저희 둘이 사진 찍어요. 저희 둘이 사진 찍어요.
광장 몇으로 가요?
광장 거의 없는 데니까 3이요.
3이요?
오, 진짜 아무도 없네, 거의. 그러면 광장 3-1로 오세요.
전 따라가게 하면 돼요.
저희 둘이 포토 찍어요. 포토 타임. 호! 빨리 액션 쓰세요.
액션 정보기밖에 없는데 말입니다.
응, 그럼 하겠습니다. 저를 보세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아주 예쁘게.
잠시만요. 님 저기 여기에서 그거 액션 쓰고 있어봐요. 오케이, 나이스.
하나, 아, 다시, 다시, 다시.
이거 화살 쏘는 거 찍으려고 한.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다시 안 찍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오케이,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서 봐요?
몰라요. 그러면 일단
어디서 보는 거지? 모르겠다.
폭탄 모드 한 번만 합시다.
아, 싫어요.
딱 한 판만.
싫어요.
한 판만.
싫어요.
한 판.
싫어요. 자유 몇이죠?
네?
자유 몇?
3!
자유 3.
따라하기 하세요.
탐모드하면 바로 탈주합니다.
치열이다.
오케이.
아니면 파면. 아, 메딕 하고 싶은데. 메딕 못하기만 해봐.
써도 누구예요? 님 아니죠?
아, 3레벨. 아, 양입니다. 양.
오케이.
3레벨밖에 안 돼요. 부캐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부캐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치어를 잘 못하거든요.
제발 불켜라.
메딕밖에 못하거든요. 오, 나 아주 잘, 메딕을 내가 하는 게 더 나았어. <laughs> 여기서 저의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와우. 크리티컬.
이제부터 나의 실력을 보여주지.
형 아니야.
응, 맞아.
형 못 보여주게 할 거야. 형 다 죽일 거야. 형 이건 못 죽여. 깍. 아, 트롤 실화냐.
제가요?
네. 밀어가지고 얘네 햄스터 같은 놈들 밀어가지고 저 아웃시켰잖아요.
진드.
햄스터인데.
진드.
그쵸 그쵸.
여러분 댓글 남겨주세요. 진가요? 햄스터인가요?
찍찍찍.
룰루랄라.
찍찍찍찍찍.
아주 잘했어, 삐짜야. 아, 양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찍찍찍. 친추하고 싶으면 친추해도 됩니다.
네, 친절하답니다.
근데 친추했으면 밑에 댓글에 달아주시면 또 감사하고요. 닉네임 달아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메야.
메딕이랑 합니까?
메딕을 안 합니까? 아, 진짜.
말라빠진 내 머리에 당근을 쳐바르고 지나가던 똥파리가 미끄러져서 사망한 똥파리 염라대왕 앞에서 롯데껌을 짝짝 씹고 롯데껌을 짝짝 뭐지?
사망한 똥파리 염라대왕 앞에서
롯데껌을 짝짝 씹고 아주머니 뭐였더라? 아흠. 아줌마세요? 아저씨라해요. 아저씨예요.
아줌마예요? 아저씨예요.
전 말이죠.
아줌마예요? 아저씨예요.
전 말이죠.
아줌마예요? 아, 아저씨라니까? 아줌마예요? 아저씨라니까? 아줌마예요?
낙차했어요.
아저씨라니까?
미스터 진이었어요. 찡긋
찡긋.
찡긋. 조용히 하세요.
Oh my god 김치.
찡긋. 애니 메딕 일 안 하니?
메딕 합니다요. 매야. 어? 오케이, BJ가 살려줬다.
물고기 안개.
아, 메딕 일 안 납니까? 메딕 트롤 싫어하나요?
DJ 좀비를 빨리 처치하겠습니다. 맥 실합니까? 두 번이나 죽었어 연속으로. 네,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요. 저희 어디까지 갈 거죠? 아, 진짜 소드맨만 없었으면 완벽했었는데 심지어.
오케이. 완벽하게 클리어를 하고요.
죽기 아웃되기 1초 전에 딱 공격해가지고 팍 하고 비제를 죽였습니다요.
여러분, 이거 <laughs> 진짜 귀여워요. 한 번만 봐줘요.
볼 수가 없어요.
보여드리고 싶다.
아니, 스킵하세요.
네, 신의 너희들 정말 발칙하거나 너희들 따로 해보나 실샘 신성 닦기 되는데요.
칼킵 하세요, 칼킵. 아니, 칼킵 하세요. 아, 진짜 누구야.
뭐 때문에 다시는 그분의 힘을 의심하지 못하게 교육시켜주지.
이거 재미없는데.
저는 요 삥꾸삥꾸 처치하고 있겠습니다. 메딕을 하느냐?
야, 메딕 일 안 하냐. 그렇지.
호로로로로. 그때 동안 저는 이렇게 해요. 옳지, 메딕을 잘하네. 레벨 맞게 상대해야 되는데. 메딕일 안 하냐?
음메야.
이제부터 제가 처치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음메야. 메딕 일 안 하냐.
오케이. 아, 오케이. 메딕일 하네. 호이. 호이. 죽여버렸다. 괜찮아, 나 좀 이따 또 잡으면 되니까. 저한테 맡기세요, 천사님. 으즈, 믿으시나? 1, 2, 1, 2, 1, 2, 9, 10. 아니, 아니, 메딕을 안 하냐? 아니, 아니, 메딕을 나까지만 살리고 죽어라. 죽을 거면. 핑키시죠? 빨리, 빨리 죽여야 돼요. 오케이! 와, 진짜 아슬아슬했습니다. 그쵸?
네.
안 더워? 괜찮아?
네, 교장까지 왔어요.
사무엘. 잘못했어요. 나는 이제 돌. 교수 선생님, 제발 정신 차려요.
선생님, 교장 선생님이 좀비가 됐어요.
각성합니다. 배고프다. 초록색깔. 사과 먹고 싶다. 아, 사과 없습니까?
다 사라져라. 이젠 다 필요 없어.
이젠 다 필요 없어!
모두 없애버리겠다.
아! 여러분 조심하세요.
아니, 메딕 일 안 해. 그렇지.
아, 메디가? 그렇지.
아니, 메딕 일 안 하냐.
방금 죽였으면서.
<laughs> 그렇지.
메디를 안 하냐? 그렇지. 근데 왜 죽어?
아니, 메딕 일 안 하냐. 아니, 메딕 죽어버리면 어떡하냐.
저밖에 안 남았어요? 제가 살아야 돼요, 일단.
네. 아니, 메딕 또 진짜 트롤하는 거 싫어하냐.
여기서 저의 실력을 뽐낼 수 있습니다.
하기 싫으면 하기 싫다 하든가.
이번 제가 메딕 하겠습니다. 어메, 저렇게 김치요. 오케이. 이거 먹어도 됩니까?
네.
아싸!
마지막.
네. 뭐 신날가지고.
빨리 시작.
잠깐만, 치아 없어요?
저 여기 필요 없는데.
그런가?
파밍이 없는 게 아닐까요?
응? 응?
저 채워했거든요.
있다.
아, 까비.
응? 뭐야? 치아도 있네? 응.
뭐 하는 거죠?
맞지. 음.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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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올라가! 아래! 위! 섭! 아래 섭! 예! 라면 먹고 싶다. 여기서 일 안 해도 되죠? 안 죽여.
아, 매직 일 안 하냐.
먼저 죽은 사람이 죽은데.
먼저 죽은 사람은 나다. 근데 네가 못 살렸다.
아, 채호 일 안 하냐.
아니, 가려고 하는 길이 너무 멀다.
아, 채호 뭐 하냐. <laughs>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 하고 있네, 이제. 치어 그거 쓰지 마라. 그거 쓰면 피톤 다 딴다. 와우. 아, 오케이. 두 명이라도 살리고 줬어. 말라빠진 내 머리에 다.
기름을 쳐버리고.
네, 여러분. 나가주세요. 공개빵.
네.
네, 들어오세요.
그러면 지금까지
들어오세요.
네, 마지막 판 하겠습니다.
아, sorry.
막판 히어로즈네요. 안 하고 싶네요.
빨리 하세요. 그거 할 거예요?
네.
완전 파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의 방방아.
나지 마요. 알겠죠? 저는 아주 예쁘니까 아주 죄송합니다, 여러분. 포토타임.
안녕하세요. 오케이. 그럼 시작할게요, 여러분. 그냥 확실하게 버리겠습니다. 저 차 타실 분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예. 안 쳐도 됩니다. 치셔도 되고 안 쳐치도 되고 마음대로 하세요. 어요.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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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잘했어, 잘했어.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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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오, 천사님, 클래주가 다른데요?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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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오로로로. 오감스. 어? What the 죄송. 렉이 걸리네요. 아, 쏘리요? 아, 미안해요. 좀 아파서 그랬어요. 난 이거 뭔가 나왔어요. 네? 누가 죽을까요? 과연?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아, 이제 그 체육 어쩌고저쩌고예요, 여러분.
이제 폭탄 쪽으로 가야 돼요. 알겠죠?
알아요, 알아요, 다 알아요. 오로로로, 나한테 유인하거라.
아,
아니, 에. 누구한테 유인? 나야?
저네요.
뭐? 또 전데요? 아니, 저, 아니! 그때 폭탄이 다!
네, 그럼 지금까지
네, 그럼 지금까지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전사였습니다. 바이. 빠.